마커스 우승이 되게 고픈 친구인데 항상 그래도 마커스면 자신있게 했던 캐릭터인데 우승을 못해서 좀 아쉬운 친구라.
그대의 시작은 미약했으나 이 몸과 함께라면 위대해지리라.
네.
켜라!
어이구. 나중에 근데 팔 갈 거면 등딱지 챙기면 좋긴 해요. 미방 갈 거라. 요즘 그리고 셔츠를 불드 말고 약간 가슈로 가는 움직임도 좀 보여서 가슈도 한번 이번 판에 찍어놓고 가보죠.
적절한 수면은 중요하다. 찾기 어렵군.
포코 쪽이긴 한데 그럼 초월 쌀먹으라는 건가? 초월 쌀먹 해도 괜찮을라나? 요즘 초월도 쌀먹으라나?
듬직하군. 장비를 탓하진 않아. 쓸 방법이 있을 것.
걸어 올라가도 되는데 너무 멀어서 네, 상자까지 만들고 가야겠다.
나쁘지 않군.
오케이, 나무까지. 나올 거는 다 나왔죠. 오케이. 아마 여기서 몇 개만 마무리하면 될 거예요.
안전 승인은 받은 건가?
오케이.
규칙은 준수했다. 그게 다야.
머리랑 가위 두 개네요. 오케이. 금방 올라가는 것들이고 스폰도 나쁘지 않네요. <clears throat> 오케이. 야, 무자비하게 닉네임은 때리지 말아요 제발인데 무자비하게 때려 패고 계시네요.
믿어볼까? 일조한 티가 나는데
무섭다.
아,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이제야 쓸만해졌네.
<laughs> Good.
더 강해진 느낌이 든다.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나왔으면
오케이.
약해 보이는 아!
뭔가 뭐 공속템 위주로 가서 그런 거긴 하겠지만 이 뭔가 마커스의 뭔가 외형이나 이런 걸 봤었을 때 처음에 되게 되게
이번엔 다른
그게 다야.
어려운 것. 추억은 어려운 것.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추억은 어려운
어 프로 부셨다 이거. 이거 실수한 거죠? 이거 가경 그래서 밟으려면은 내비둬야 돼요.
아, 보기 심히 좋구나.
좀 급해 던지신 것 같긴 한데
<laughs> 다른 색으로.
이곳 하는 장난으로
어, 우리 팀 근데 전투민족이네 그냥. 모닥불 좀 써야겠다.
이제야 쓸만해졌네.
눈에 보이는 건 다 죽이러 가네요 그냥. 오케이. 셔츠.
이번엔 다른 색으로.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어, 어, 오케이.
조합은 어려운데.
맞다고 생각.
한번 피하지 말아줘. 이번엔 다른 색으로 좋겠어.
잠시
하고 위에 가서 변매 잡고 하면 되겠네요.
지나갑니다.
신기한 게 꽤나 있군.
이번엔 다른 색으로. 색이 좋겠어. 다시 만나요.
함부로 주는 건 아니다.
어려운데. 색 조합은 어려운데. 이번엔 다른 색으로.
눈으로 이기는
색 조합은 어려운.
템 좀만 가져갈게요. 캠 뜯겨 이거. 이분들도 빌드업 하실 게 좀 있으실 거라.
찾기 어렵군.
제발 맞아줘.
오케이. 운석 있네요.
조합은 어려운데.
운석 보러 가면 되겠다.
제발 맞아줘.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내려서 아 내려서
약해 보이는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보면 아래 동선까지 돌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얘기로 했던 건데. 네.
좁은 길목을 조심해라.
아, 왜요? 아, 거기 왜 찍은 거야? 운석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지나갑니다.
올라가 있을게요. 네.
이번엔
여기 오실 분은 많이 없다고 전 생각을 해요. 먹는 거는 진짜 없어 보이긴 하는데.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이번엔 다른 색으로.
어, 왔네.
색 조합은 어려운데. 던질게.
아, 까비.
해주지.
아, 근데 이거 뒷라인 받으러.
길을 막아?
아, 까비.
요선
나이스.
생각나지 않는다.
자야겠어.
살리고 올게요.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Good.
저 궁각이 너무 이뻤는데. 아이고.
여기 잘 해주었다.
이런 느낌.
나의 심복이야.
오케이. 어? 이걸로 들어온다고? 나이스.
은 어려운데.
나이스.
보기 심히 좋구나.
그냥 <laughs> 저희가 애초에 의원이기도 하고 체격이 다 좋으셔갖고 사실 뭐 크게 지장이 없네요.
또 하나 늘었군.
이 초 남았네.
뛰어다니기 적당해.
어, 안개 낀 거 봐. 자욱한 거 봐.
약해 보이는.
워밍업.
아, 보는 힘이 좋다.
어...
음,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저기 계시네요.
조합은 어려운데.
아, 지금 할쿠라 상관없구나 돈이. 아, 그러네. 오케이.
아, 특별한 재료잖아.
가쇼 가면 완전 단단해지겠죠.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오른다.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이거 호텔 갈게요.
뛰어다니기 적당한.
전장 뛰어들어가요.
좋겠어. 이번엔 다른 색으로.
안전 승인은 받은 건가? 저는 어디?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봐드릴게요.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여기 엘레나 있다 소리가.
좋겠어.
아, 두 팀이네요? 어, 그럼 저기 받으러 가면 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조합은 어려운데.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여긴 이렇게.
아, 한 명 밟고 있어 볼래요? 아닌가? 저 팀 그냥 싸우게 내비두는 게 낫나?
던질게.
나약한
다른 색으로.
아이고, 더블유를 쓸 거 그랬나? 다른 건 뭐 딱히. 나이스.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항상 기대 이상인걸.
저는 어디 있지?
뭐야 이거 왜 빨간색 돼 있어?
어려운데.
What?
모래는 충격 흡수에 탁월하지. 이놈이 또 죽인 것은 아니다.
이번엔
캠 따고 봐야겠다. 이거 먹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필요했던 것보다 든든하고.
아닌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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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다 따겠네요. 이거 내비두면 되겠다.
만개할 것이다. 승리를 드려요.
야, 어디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 확실하네요.
상대에 사람일 예정이야.
나이스.
주변을 잘 살펴봐.
<laughs> 기절 기절 걸리셨네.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나이스. 아, 이 타이밍이 레전드네요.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이번 판은 근데 궁 더블유가 좀 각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기특한 그대에게
모래는 충격 흡수에
슬로우만 걸게 되네 자꾸.
상을 내려주겠노라.
탁월하지. 약해 보이는
한번.
조합 이래서 선 가슈를 간 거긴 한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맛있네. 생나 때문에 올라갈게요.
곰이라도 나왔으면 좋겠고. 정신 차려.
성당 한 팀. 초월 그냥 찍어버려야겠다.
아, 이게 공속 때문에 그런 거구나. 아, 안돼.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어, 두 팀이네?
당황하지 말거라. 모두 내 예상 안에 있던 일이다.
기습에 조심해라.
조합은 어려운데. 조합은 어려운데.
여기도 한 팀 있네요.
어려운데. 조합은 어려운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케이피님 어서오세요. 룰루의 좋은 밤이고요.
어서 가봐.
반갑습니다.
다른 색으로.
여기 한 팀 있었어요? 조심. 이 팀도 마주칠 것 같은데 불안 불안하네.
조합은 어려운데.
마주쳤네.
조합은 어려운데.
볼까요? 무리하셨는데? Nice.
기아를
Airborne 때 nice. Good. 유튜브에서 넘어왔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안녕하세요. 뭐 보시는 것과 같이 맨날 이제 이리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일반 좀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네. 일반 하고 있고 이 판이 좀 막판이긴 한데 네, 맨날 밤방송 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칭송스러운 심복인가.
트, 어 이제 디스코드를 꼭 들어오실 필요는 없는데 방송 알람을 제가 디스코드로만 보내다 보니까 네, 혹여나 방송 많이 챙겨보고 싶으시면 디스코드 알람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조합은 어려운.
자꾸 잔렉이 조금씩 걸리네요. 에, 템이 좋으셔서
알겠어.
아, 이거 템 만들고 합시다. 만들고. 원래 좀 물어야 되긴 하는데 방금 구도.
피하지 말아줘. 이번엔 다른 색으로. 색 조합은 어려운데 이 색이 좋겠어.
네.
곰이라도 나와.
왜요, 왜, 왜, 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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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만드신 거 아니야? 왜, 왜, 왜? 구도 안 이쁜가?
식사 밸런스가 좋았지.
색 조합은 어려운데.
일단 뭐 한 번 더 정비할게요. 너무 뺀 거니까. 오케이.
재미로 죽인 것은 아니.
템도 아 근데 뭐 쇼이치 때문에 조금 빡셀 수 있긴 했겠다.
이 색이
오케이. 배터리 주워서 나중에 또 올릴게요.
조합은 어려운데. 이 색이
오메가가 나타났어.
오메가 젠 됐고요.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오케이. 곰, 어, 뭐
솔직히 이런 느낌이다.
색 조합은 어려운데. 이 색이 좋겠어. 윌슨.
됐다. 아, 안돼.
조합은 어려운데. 이 색이 좋겠어.
나이스 로우. 될것 같은
좁은 길목을 조심해라. 약한 놈이지.
에라이.
이번엔 날
아, 살짝 자꾸 모자라네요. 너무 안타깝네. 셀라 아니었으면 또 잡을만 했었던 것 같은데 아깝다.
조합은 어려운데.
돈 한번 써갖고 무기도 하나 올라갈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구도가 좀 이쁘게 안 나오네요. 곰 삼 초 남았고 캠 따고 학교 다시 내려가야겠네요.
수학은 어려운데.
성당 한 팀 있고 생나 오케이. <clears throat> 저지먼트를 늦게 가시는구나.
수학은
아 근데 뭐 그래도 상관은 없긴 한데, 와 이게 개인 답답함의 문제긴 하거든요.
위장했네.
와 이거 그냥 <laughs> 나 그냥 초월 가버려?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진짜 완전 극탱이긴 한데. 아.
켜라!
갈게요. 버티는 게 더 중요하지 지금은.
전쟁이란 건 언제나.
어차피 딜은 두 분이 잘 뽑으시고 하고 지금 데미지 잘 나오니까.
이번엔 다른 색으로.
간다핑이 막 두 개 찍히는데?
여긴 이렇게,
오케이.
확인했다.
저긴 저렇게.
곰 좀 잡고 올게요. 잠깐만. 뭔가를 주기를 바랬지만 야속하게도 주진 않네요. 안타깝구만. 아 이게, 이게 아니라
어려운데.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저는 미슬이랑 생나 이렇게 두 개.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길목을 조심해라.
여기 한 팀 있네요. 알렉스? 칼라? 아 칼라는 좀 빡세 보이는데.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살리려고 오신 건가? 소란 뜨면 무조건 살리는 건데 저희 치면. 뭐 나왔나요? 운석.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어... 아, 저 주세요. 제가 쓸게요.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아
이 색이 좋겠어.
칼라라. 뭐야,
이 색이 좋겠어. 이번엔 다른 색으로.
위장하겠습니다.
너무 팔이 길다. 나이스 나이스. 어 이니시 대박. 확실한데요? 칼라라 적당히. 아이고 빼는 게 아니라
당황하지 마. 빈살 스킬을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
신복이야, 그대에게 정의 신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띠아님이 팔이 좀 더 기셔서 보는 거는 상관없을 텐데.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예, 감사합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될 때 그대를 옆에 앉혀주겠다.
어서 가봐.
나 가죽 필요한데?
필요한 건 가져가라.
여긴 이렇게, 저긴 저렇게,
가죽 있나?
이걸 쓰면 되는 건가?
여긴 이렇게, 저긴 저렇게.
허, 이게 위클도 봐야 되고 이거 볼 게 좀 많은데 큰일 났구만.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위클 동선이라.
이번엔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아, 근데 이게 맵이 이래가지고 어디 넘어가기도 좀 그렇긴 하네요. 쉽지 않네.
급조한 티가 나는군.
잠깐 이거 하나만요. 잠깐. <clears throat> 아, 미방까지 가더라, 가야 조금 네
들어오는다. 약해다.
괜찮을 것 같아요. 안 갤 것 같고. 정보 들어오는 게 없네요.
조합은 어려운데.
크다. 이거 까고. 오케이.
있겠다고.
상자도 있었네요. 아, 근데 안개맵이 진짜 쉽지 않네. 예전에도 쉽지 않다고 많이 말씀드리긴 했는데 저런 것도 잠깐 안 보면은 또 놓칠 법한. 네. 아, 이제 확인하게.
교칙은 준수했다. 그게 다야.
안 오실 것 같은데요. 캠 따로 안 오나 본데. 네, 좋은 새벽입니다. 확인입니다. 그러게요. 시간이 뚝딱 지나갔네요. 아, 쿠트리에
이놈은
쉽지 않아. Try 하나요? 안 하죠. 아, 이 팀
약해주지.
키오스크 쓴다. 에이비씨인데? 조심. 아니, 위크를 저희가 잡죠? 이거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아, 한 팀 더 있네. 근데 알렉스 팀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저기 살렸나? 살렸네. 아, 그러니까요. 근데 저 팀 버스트 하려고 하는 거 같은데?
나약한 놈은 죽는다.
버스트 하네. 여기 사람 다 몰리겠다 여기.
건들면 무너지겠다.
아, 까비. 아, 안타깝네.
이번엔 다른 색으로.
팔이 좀만 길었으면 에이, 아깝다.
나약했던 시절이다. 필요한 건 가져가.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막타라도 한번 쳐보려고 물었던 건데 안타깝네요. 사람이 좀 많아요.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
이 색이 좋겠어.
캠 한번 더 따야겠다 이거. 와, 이게 너무 너무 좁은데 내 팀이다.
색 조합은 어려운데.
든든하고
금구하씨 먹어도 모자랄 판인데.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 색이 좋겠어.
어차피 한번 빼고 하면 좋아서요. 기절 나이스. 구도는 잘 걸긴 했어요. 와, 너무 세다. 바냐. 와, 내가 못 이긴다 바냐를. 와, 잠깐만.
환상의 분들이네. 이번엔 다른
한 번에 확 녹여야 되는데?
환상의 분들이네.
내가 절대 각 주면 안 돼요? 아, 위험한데 근데?
밀릴 거라 생각했는데
아, 이거 씨. 어, 근거리 켜갖고 씨 바냐를 저거를.
나약했던 시절이.
가보자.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하고 싶지 않은데.
신병 훈련부터 바꿔.
잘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여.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laughs> 진짜 쉽지 않음.
보기 좋구나.
아, <laughs> 나방 진짜 와.
<laughs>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여.
아, 진짜 지옥이네요. 와, 저 건들 수도 없고 저거를.
그대에게 정예 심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저게 큐나 떠, 방금도 위험했는데 큐나 더블 맞으면 배려가 찬단 말이죠, 저게.
이 몸을 찾으려고 싸우는 모습이 썩 보기 좋구나.
와, 쫄깃쫄깃하네요, 진짜. 와, 무섭다.
길을 막아? 가소롭다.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아, 뭐야. 아, 아니? 아, 오케이. 저요? 어, 생나? 그, 이거만, 이거, 이건 뽑고 잠깐만요. <laughs> 급하다 지금.
나약했던 시절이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안 먹었으면 있을 거예요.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아, 아니.
이번엔 다른 색으로.
아, 일단 저거 좀 갔다 올게요. 잠깐만요. 생각해보면 이게 상, 어, 생나 있으면 딱 되는 일이긴 하네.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매콤 불만 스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함정 아닌가?
아, 머리 가야겠다. 아, 근데 천고, <laughs> 천고는 좀 하씨 쓰실 거 없나? 발, 헬메, 헬메라도 가야겠다.
규칙은 준수했다. 그게 다야.
피하지 못하게 합격이 됐다.
리모트도 나쁘지 않아요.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근데 일단 헬메 갖고 제가 좀 버팅겨야 될 것 같아서. 왜, 왜요? 사도 되지 않나? 불폭은 살만하지 않나?
왜? 징조의 응원이라도 필요한 것이냐?
아, 저거 와드랑 저거 때문에? 뭐 더 때문에?
약한 자신을 탓해라.
사도 될 것 같은데? 머리야 뭐 크게 상관없어서.
나약한 놈은 죽는다.
Good, good, good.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어차피 안 됨 해도 사실 <laughs> 안 됨 해도 살 거셨네요. <laughs> 어차피 어차피 안 됨 해도 살 거였는데. <laughs> 어차피 안 됨 해도 살 거였네.
필요한 건 가져가게.
조합은 어려운데.
따지고 보니까. 오케이. 아, 먹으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아, 이번 판 초월이랑 이걸로 핑퐁한 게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요. 아, 쉽지 않네. 두 팀 인원 좀 볼까요? 아이솔, 알렉스. 여기는 한번 이긴 구도가 있긴 한데 여기도 겨우 이긴 거라, 그러니까 저희가 조금 팔이 살짝 긴 거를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투원딜 빡센데.
나약했던 시절이다.
이번엔 다른 색으로.
약해 보이는
와, 너무 잘못했는데?
널
그냥 저 가기 전에 해결됐네요.
나의 심복이야. 그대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 어서 가거라. 이 몸이 왕좌에 앉게 될 때 그대를 옆에 앉혀주겠다.
뭐야. 어, 이거?
아하하. 보기 심히 좋구나.
어서 이 몸이 왕자의 안개
저 잘 안 죽거든요. 얘 앵간히 단단해갖고 아이솔 없으면은. 나이스.
해요. 피하지 말아줘.
이거 끝났네요. 이러면 알렉스 팀은 혼자 아닌가? 끝났네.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복이야. 음,
어, 나이스
승리야.
나도 좋아하는 아이로구나.
나이스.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그러니까 띠아님이 되게 잘 보셨나 보다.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오래 잘 못 보셨네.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요.
아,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이게 구도가 너무 이뻐서 오백 원.
이 몸이 왕자의 안개 된 그대를 옆에 앉혀주겠다.
<laughs> 근데 가는 길에 돈 쓸 시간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뭐 저희가 바꾼 거면 나이스고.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Good, good.
Good.
어, 아야님이 가렸다고 하네요. 난 저도 저거까진 몰라서.
전쟁이라도 난 건가?
인생이 좋겠어. 우리의 행보에
어디에요?
나약한
여긴가?
재미를 장식할 일만 남았구나.
일로 와, 일로 와볼래요? 나 이거 성피 좀, 성피, 성피.
나약한 놈은 죽는다.
띠아씨 이거 안 먹어요? 아, 뭐 알렉스 혼자긴 한데. <laughs> 먹, 아침밥 먹고 가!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먹어. <laughs> 뭐 이쁘게 이겨야 될 거 아니야.
Good. Good.
<laughs> 이기는 건 뭐 나중 일이고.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말.
띠아님은 근데 사만 대 삼만 대 나오셨겠는데요? 막, 마커스 우승했네요. 다행이다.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laughs> 아, 근데 멋있다. 태산처럼 써있네요. 마커스도 참 밈 때문에 그렇지 캐릭터는 되게 멋있어서 나중에 그 영웅 스킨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좋다. 그래도 이게 뭔가 마커스의 원하는 그림은 아니긴 했는데 그래도 우승했다. 네, 그 진짜 근데 <laughs> 이럴 거면 그 레노스 같은 걸 했어야 되는데 그죠? 오히려 괜찮나? 젠장. 그 와중에 만 오천 대 챙겼어요. 한 잔에. 오케이, 뭐 나쁘지 않아. 그렇진 아까 했던 거고. 오케이. 아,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삼만 대 넣었구나. 근데 두 분이 좀 잘해주셨어요, 그죠?